8월 8일 금요일 이사야 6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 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오늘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친히 읽고 가르치신 그리스도 본문입니다. 누가복음 4장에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셔서 구약의 한 대목을 읽으시고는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선포하셨는데 바로 이 본문입니다. 예언된 말씀이면서 동시에 성취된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묵상하려 합니다. 첫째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1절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파송되는 장면으로 보면 됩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름다운 소식을 복음이라 불러도 좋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생명의 복음을 선포하셨고 그 복음이 우리에게도 당도하여 구원받은 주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둘째로 우리를 일꾼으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6절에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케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구원의 은혜와 함께 비천한 우리를 거룩한 주의 일꾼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셋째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왜 복음을 선포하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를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실까요? 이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많은 언어, 거창한 신학으로 분석할 수 있겠지만 그 중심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주님의 큰 사랑을 입은 자로서 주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오신 이유가 우리 안에 오롯이 성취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